잘 나와?
응.
응? 봐봐. 잘 나와?
잘 나와.
아니, 당신 뭐?
아, 이 정도 나오면 잘 나오는 거지. 이 사람은 무슨, 아유. 근데 이런 카메라는 나도 처음 보네.
어?
응?
그러기. 그래?
응.
아니.
뭐 잡어요?
아니야.
밥 먹어.
<laughs> 아니, 왜 식빵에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얹어서.
오, 나온.
식빵에 원래 마요네즈를 딱 얹어서 먹으면 맛있는 거야.
그래?
그럼. 음.
음. 아우, 근데 굉장히 걱정이 되네.
음. 무슨 걱정이 돼, 이 사람아.
아니, 당장 여기, 여기도 걱정, 거기도 걱정.
아, 여기는 내가 알아서 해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가가지고.
아이고, 정말.
아, 무슨 소리야, 이 사람아.
어이구, 진짜.
다 알아서 먹어, 내가. 계란 후라이하고 만 있으면 한 끼 먹을 최고의 요리야, 그게.
<laughs> 그렇지.
어.
어.
그거는 진짜 일 년 내내 최고의 요리야. 그러니까 여기 걱정하지 말고 가서 재밌게 놀다 오란 말이야. 응? 한참 있다 와.
<laughs>
푹 놀다 와, 푹. 응?
나 안 오길 바라는구나.
아유, 지리산에서,
완전 난 그냥 지리산에 그냥 있을까? 계속?
지리산, 지리산에 가면은 그 저기 있어.
뭐.
거기 저, 그 엠비엔의 자연인인가 뭐 있잖아.
<laughs>
뭐라 그러면 되는 거지 뭐.
아, 자연인으로.
음.
같이들 갔으면 좋겠다, 다.
같이 가셔요, 엄마랑.
어?
두 분이서 가셔요.
나는 자연스럽지가 못한 사람이야.
마스, 이리 와. 산에 모기가 많을 것 같아서 모기 퇴치기 저한테 꼭 필요합니다. 우리 메리도 꼭 데려가고 싶은데 정말. 안녕하세요. 저보다 나이가 많아요. <laughs> 두고 갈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요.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양념통을 뭐 예쁜 것도 너무 많이 나오고 좋은 게 많이 규격화돼서 나와 있는데 그런 건 한 번도 안 사고 이렇게 잼이나 뭐 요거트 먹고 나면은 병들 사이즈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병을 모으는 취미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저는 소금을, 이 함초 소금을 누가 추천을 해서 한번 쓰는데 이렇게 간을 낼 때 넣어주면은 굉장히 좀 시원한 맛이 난다 그럴까요? 된장은 저희 친정엄마가 해마다 너무 맛있게 담가줘요. 주변에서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한 저희 친정엄마표 된장입니다. 집에서 늘 음식 냄새가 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손님이 누가 온다 그러면 저는 어쩔 때 막 일부러 고구마를 쪄요. <laughs> 그러면 그 고구마 냄새가 들어가는 순간 배가 불러도 좋은 냄새예요. 그거는 정말 그 정겨움이 이 문, 문 밖부터 느껴지게끔. 와, 이거 나무 사이로 가는 거. <laughs> 여기 진짜 그림 같다. 오, 그치? 저 꽃도 있고. 야, 저기 사진 진짜 찍으면 이쁘겠다. 진짜 그림 같다, 한 폭에. 다 왔나? 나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향해 가는. <laughs> 집 쫙 모여 있는데, 그치? 가족같이 지낼 것 같아. 그쵸? 음. 와, 이 나무. 와, 이거 남, 몇 년이나 됐을까? 나이가 엄청 많이 드는 나무 같은데. 와! <laughs> 이거 뭐지? 저수지? 음. 와, 이쁘다. 아, 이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집 보러 오셨어요?
아, 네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이장님이세요?
아니요, 이장님이 아니고 저는 이제 이 지역에서 태어난 토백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그 반갑습니다.
어, 네. 네, 반갑습니다.
일화 씨, 진짜 반갑습니다.
저 아세요?
아, 텔레비에서 몇 번 봤는데 <laughs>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laughs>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젊으시네요.
<laughs> 아, 네. 네, 네. 아유, 네.
젊으시네요.
아유, 저 원래 젊어요.
예, 아이고. <laughs> 음, 우리 마을에 집 보러 오셨다고요?
<laughs> 저 여기에 좀 살아보려고요.
예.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저 구경 좀 시켜주실래요?
예, 그러시죠.
아, 네네.
이쪽으로 이제 우측으로 해갖고 쭉 한번 가시면서,
아, 네네. 이게 현천 마을.
예, 예, 예.
물이 너무너무 청정하고 깨끗할 것 같아요. 산에서 내려오는 거라서.
아, 깨끗하죠. 경산 계곡에서 이렇게 계속 그 흐르는 물이죠. 이 최씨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살았었죠.
여기에요. 예, 예.
예. 예전에는 백한 이삼십 가구,
음.
지금 사는 가정에서는 한 사십팔 가구 정도 되고요.
사십팔 가구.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다 객지로 나간 거죠.
음.
거의 빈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요? 어머.
그 목욕을 하려면 그때 당시만 해도 하도 선배들도 많고 후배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순번이 있어갖고 들어가들 못했어요. 성들 때문에.
파격분양.
예, 예.
<laughs> 천 원. 최고네, 진짜 최고.
이게
와. 들어가는 입구가 굉장히 귀엽네요, 저.
예, <laughs> 상당히 오래됐어요, 집이.
어, 그래요? 완전 여기 숲을 이뤘는데.
예, 이제
어머머.
아이고,
오. 음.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이 자제분도 이제 나이가 되시니까 또 돌아가시고 그랬어요.
아이고.
어, 처음엔 좀 당황스러웠어요. <laughs> 그야말로 빈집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람이 살지 않는 그 뭐 이 폐가라는 게 그렇죠. 전혀 사람의 온기가 없고 그 집마저도 생명력을 잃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와, 들어가 봐야지. 이거 부-, 무너지지는 않죠?
예, 아, 무너진 건 아닙니다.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이건 저 그
음, 어. 헉, 저기 벽체는 좀 허물어졌네, 완전히. 어우, 이거 부서지지 않겠죠? 어우, 맙소사.
이십 년 전에 생활했던 그대로 남아있는 형태지요.
다 부서졌어. <laughs> 저희 막 그 사극 찍고 그럴 때 늘 드, 드나들던 그런 <laughs> 부엌이어갖고. <laughs> 다음 집 갈까요?
이제 이 생활을 안 하다 보니까 이렇게 완전 이제 숲이 어울려져 갖고 어느 집이나 마찬가지지만
음, 그렇구나. 여기는 뭐 이렇게 야생 동물 같은 <laughs> 건 안 나와요?
많죠.
많아요?
예.
뭐요? 어.
멧돼지가 주로 이제 많이 그시죠.
<gasps> 멧돼지요? 그럼 멧돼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럼?
어, 이제 보수로 이제 같이 <laughs> 보수로 이제 같이 <laughs> 안 해죠.
공격 안 해요? 아, 안 해요?
달라들면 몰라도 우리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그 식이면 지기가 알아서 피신을 해줘요.
<laughs>
아, 이, 여기도 이제 이 할매가 살다가 멀리 밭을 갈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것을 텃밭을 삼은 거죠.
이건 고추다. <laughs> 파. 저거 머우대.
네. 들어가 봅시다.
<laughs>
들어오세요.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가 한번 구경 한번 해보세요.
와, 그림 속에 있는 그 그림인데. <laughs> 일단은 뭔가 뒤에는 이렇게 산이 있겠죠? <laughs> 이거는 가마솥, <laughs> 굴뚝, 정원 하나. 튤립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왠지 튤립은요, 이렇게 <laughs> 너무 웃겨. 올챙이 같은, 튤립이 올챙이 같은. 어머, 부끄러워. 괜찮아요?
이 지붕 기와가 너무 예쁘네요. 시골집에는 저는 이런 이런 나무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음.
이거 이제 색깔이라고 이제 오래됐다고 봐야죠.
음.
집 진짜 이거 된 집.
저런 항아리 좋은 건데 왜 다 버리고 가셨어요? 오, 가마솥!
예.
이거 고집하시는 분들 많아요, 아직도. 쓰시던 거 그냥 다 놓고 가셨나 봐요.
국물, 예.
<laughs> 한 댁 한 댁마다에 그냥 살아오신 역사가 묻어나는 집이 많네요.
이제
이게 부엌이에요?
여기가 이제 부엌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은 해놨죠.
음, 세상에.
이쪽이가 이제 안방이고요.
아이고, 이렇게 하고 지내셨구나.
예.
여기는, 여기가, 아, 옛날식.
여기도 이제 예, 창고. 일 년 그 식량을 흙어갖고 여기다 이제 채우는 거죠.
그래서 번호를 이렇게 매겨놓으셨구나.
예, 이게 이런 집,
어머, 나 깜짝이야. 깜짝이야.
집,
어머, 나 깜짝이야. 깜짝이야.
집.
어머, 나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기 글씨 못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여기 글씨 못 들어가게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음.
몇 도?
아.
이제 또 다음 집으로 한번 또 가보실까요?
네네. 가요. 네. 집 사기 쉽지 않아. <laughs> 여기도.
예.
아이 어찌 어쩐 일이냐.
자, 집.
아이 어찌 어쩐 일이냐.
아이고, 뭐 어머니 뭐 드신대?
어, 어머님이세요?
아이 어찌 우리 촌이가 있는 놈하고 이렇게 이런 사람이 이렇게 와갖고 그래.
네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원도 없네 우리 아들.
<laughs> 네, 글쎄, 아드님이세요?
아이고 우리 둘째 아들.
친아드님? 아, 진짜?
응.
어, 닮으셨네요.
이게
예.
진짜 둘째예요.
<laughs> 어쩐 일이에요.
그나저나 이게 어쩐 일이요.
어머님 티비 나오십니다.
어. 아이고 이거 어쩐 일이야.
<laughs> 어?
<laughs> 그러면 저게 이쁘게 하라고 그러지 그냐.
현초.
뭐 자연 그대로 있는 게 좋지요, 뭐.
이렇게 더웠건 게 여기 왔던 게 여가 저게 앉아갖고
네. <laughs> 아드님이 그래도 많이 도와주시잖아요. 그쵸?
아들이 뭐 있다고 해도 저, 저 일만 원이라고 도와주도 않아.
다른 데 일하냐고요?
응.
<laughs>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갔어.
음.
잘 갔어.
문제.
잘 갔어.
문제. <laughs>
어머니, 어머니 그만 그시고 이 아랫집에 가서 소개를 좀 해야 한 게.
그래.
바쁘시.
그래. 또 자주 올게요. <laughs> 예, 앉아 계세요. 네. 다리 아프시니까 그냥 앉아 계세요.
그래.
또 올게요. 네. <laughs> 어머님이 참 좋으시네요. 아휴, 정이 있으시고. 오, 어, 저수지?
예.
와, 길하고 바로 이렇게 연결되네요.
여기가 이제 그
아, 이, 이거, 이거, 여기, 여기도 천 원이에요?
예, 이제 뭐 내가 판매한 거 아니고요.
<laughs>
<laughs>
그래도 굉장히 이런 거 다 보수되어 있네요, 조금 많이.
아, 이거 군 자체에서 이것을 지어줬으니까 이 건물을. 두 노인네가 사시다가 돌아가시니까 군에서 주막집을 하나 지었으면 어찌겠냐 해갖고 뼈대만, 이 건물 자체 뼈대만 보기가 좋지 이 겨울에는 추워서 살들 못해요.
아, 음, 네.
이 방수 처리가 거의 안 됐어요.
아, 부엌이요. 음, 부엌이 굉장히 작은데요, 생각보다. <laughs> 어. 어머, 여기는 일단 음, 앞에 이 풍광이 너무 마음에 들기는 해요. 저는 이렇게 좀 뻥 뚫리는 걸 좋아하는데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저수지? 여기, 예, 이렇게 보이고.
네, 저수지요. 그러면 여기서 결정할까요?
어, <laughs> 가만있어.
이장님을 부를까요?
어? 괜찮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세요? 완전 예, 선택 잘하셨네요.
잘 고른 것 같죠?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준비되신 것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치게요. 예.